여러분 혹시 아침에 나 오늘 좀 건강해져 볼까 하면서 과일이랑 우유 갈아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? 잠깐. 혹시 그 조합 몸을 망치는 지름길일 수도 있다는 거 아세요? 네, 맞아요. 과일이랑 우유, 겉보기엔 엄청 건강해 보이는 이 조합이 생각보다 우리 몸에 별로 좋지 않을 수 있대요. 왜 그런지 지금부터 아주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이유, 소화불량 유발. 과일에는 과당이라는 녀석이 들어있잖아요. 우유 속 단백질은 이 과당을 만나면 소화를 방해하는 경우가 생긴대요. 속이 부글부글 꿀렁꿀렁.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? 두 번째 이유, 영양 불균형. 과일의 산 성분은 우유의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대요. 우유 먹고 튼튼해지려고 했는데 오히려 칼슘 흡수가 안 돼서 헛수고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세 번째 이유, 당 폭탄주의보. 과일에도 당이 있고 우유에도 유당이라는 당이 있잖아요. 이 둘이 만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. 당뇨 위험을 높일 수도 있고 살이 찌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. 아니, 그럼 과일이랑 우유 아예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? 물론 무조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굳이 섞어 먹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. 굳이 같이 먹고 싶다면 우유 대신 요거트를 활용하거나 과일 종류를 잘 선택하는 게 좋겠죠. 자, 오늘부터라도 과일과 우유 조금 더 신중하게 조합해서 먹는 건 어떨까요? 건강은 소중하니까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